속한 대한예수교 장로회 표준 교리서인 웨스트민스터 교리문답서 제일 항을 보면 이렇습니다. 사람의 제일되는 목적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라. 여러분, 그렇다면 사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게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이라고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최고의 행위가 뭘까요? 이웃의 허물을 용서하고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고 형제를 위해 봉사하고 희생하고. 그렇습니다. 다 아름답고 소중한 덕목들입니다. 그럼에도 그것들은 일단 다 사람에 대한 자선이고 또 사랑이고 선행이잖아요. 그런데 오늘 주제인 예배는 다릅니다. 보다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상대로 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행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늘 복잡하고 분주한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래도 언제 하나님께 가장 집중합니까? 예배 드릴 때잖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그렇습니다. 예배 드릴 때 우리는 가장 하나님을 주목합니다. 평소에는 거의 잊고 살다가, 하나님도 거의 잊고 살다가 주일날 교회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 드릴 때는 그래도 나름 진지하게 하나님을 의식합니다. 한 주간 내내 찬송 한번 안 부르고 살다가도 주일날 교회 오면 그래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부르잖아요.
거의 기도도 못하고 살다가도 최소한 이렇게 예배 드릴 때는 잠시나마 기도하잖아요. 주중에는 거의 말씀과 담쌓고 살다가도 예배 드릴 때만큼은 그래도 말씀을 이렇게 듣지 않습니까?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며 예배 드릴 때보다 하나님께 더 집중하고 예배 드릴 때보다 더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예배 드릴 때보다 하나님과 더 교감하고 예배 드릴 때보다 더 진지하게 더 경건하게 하나님께 내 시간과 내 중심을 바치는 순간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은 가장 기뻐하시고 가장 보람을 느끼시고 가장 영화로워하십니다. 평소에는 늘 하나님이 아쉬워하시지 우리한테. 하나님 쪽으로 눈도 한 번 안 주니까. 그래도 예배 드릴 때 하나님이 가장 행복해 하십니다. 우리하고 교감이 이루어지니까. 우리는 어쩌면 예배를 그냥 단순한 의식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기독교인으로서 또 한 주간을 살아가기 위해 거쳐야 하는 통과 의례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결코 그렇게 생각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드릴 때 우리의 중심도 받으시고 우리의 신앙 고백도 받으시고 찬송도 받으시고 예물도 받으시고 기도도 받으시면서 마냥 기뻐하시고 행복해하시며 영광을 누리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우리의 예배 행위를 귀하게 여기시고 높이 평가하시고 영광스러워하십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가장 기본이 되는 것, 음, 성도의 신앙생활의 우선순위, 영순위는 단연 예배입니다. 예배가 우리 인생의 제일 순위입니다.
적어도 하나님은, 성경은, 우리 장로교 교리문답서 신앙 고백서는 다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럼에도 정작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의 인생에 예배가 정말 제일 순위, 제영 순위 맞습니까? 아니잖아요. 얼마든지 예배보다 더 소중한 게 있잖아요. 하여간 여러분들이 목회자인 저를 가장 슬프게 하고 시험에 들 때가, 시험에 들게 할 때가 바로 당당하게 마치 당연하다는 듯이 다른 이유를 대면서 예배에 빠질 때라는 것만 기억하십시오. 살고 싶지가 않아, 저는. 그런데 저는 그냥 그냥 슬프고 시험에만 들지만 하나님은 그 순간 절망하십니다. 하나님은 정말 많이 마음 아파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조건 예배부터 드리고 봐야 합니다. 닥치고 예배부터 드려야 비로소 인생의 제일 되는 목적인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존재가 된다는 거예요. 닥치고 예배부터 드려야 돼. 그런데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바울 사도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구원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도 다 똑같은 예배가 아닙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예배가 있다고 합니다. 어떤 예배요? 영적 예배. 영적 예배라는 게 뭡니까? 우선 우리의 몸을 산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라고 합니다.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게 너희가 드려 마땅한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께 바치는 제물 가운데는 죽은 제물도 있고 산 제물도 있습니다. 죽은 제물을 바치는 제사는 당연히 죽은 제사, 죽은 예배고 형식적인 예배고, 살아있는 자신의 몸을 산 제물로 바치는 제사는 그야말로 산 제사, 살아있는 예배, 영적 예배라는 것인데, 하나님은 바로 그 산 제물을 바치는 영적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신다고 합니다. 여기 나오는 몸은 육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영과 육과 혼 전부를 뜻하는 소마라고 했죠. 존재 전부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구약시대 때는 짐승을 잡아서 죽은 제물을 드리며 예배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그건 죽은 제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죽은 제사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복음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우리의 몸, 살아있는 우리의 존재 전부를 제물로 바치는 산제사, 영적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그 예배를 기꺼이 받으십니다. 자기의 전 존재를 제물로 바치지 않고 그저 형식만 바치고 요식만 바치고 헌금만 바치고 주일 오전 열한 시에서 열두 시까지 그 한 시간도 아까워서 십 분, 이십 분을 애누리하면서 인색하게 바치면 그건 결코 내 존재 전부를 바치는 진정한 산 제사가 될 수 없고 감히 영적 예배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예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에서도 너희는 이제 너희의 것이 아니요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이제부터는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했습니다. 개중에는 우리가 왜 굳이 우리의 몸, 우리의 존재 전부로 하나님께 예배해야 하는가 라고 항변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바울이 이렇게 말씀한 겁니다.
이제 우리의 몸, 우리의 존재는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니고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하셨기 때문에, 값을 지불하고 사셨기 때문에 주님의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다 주님의 소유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이 산 몸을, 우리의 존재 전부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치면서 예배를 드려야 그게 진정한 예배고 그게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영적 예배를 하나님이 기쁘시게 흠향한다는 거예요. 형식이 아니라, 건성이 아니라, 습관이 아니라, 마지 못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몸 소마, 우리의 존재, 우리의 삶 전부를 산 제물로 바치며 산 예배, 영적 예배를 드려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영화롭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영적인 예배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면 하나님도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베푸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영적 예배 산 제사만 받으시고 그냥 입을 닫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축복으로 응답하신다고 합니다. 다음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예배입니다. 이 절 하반절 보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우리가 드려야 할 진정한 영적 예배란 우리의 존재 전부를 바치는 산 제물로 드리는 예배일 뿐만 아니라 우리도 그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예배라는 겁니다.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면 그것으로 영적 예배가 다 끝나는 게 아니고 나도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분별해야 그게 진정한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배를 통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합니다. 어떻게 해요? 어떻게 예배를 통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될까요?
할 수 있습니다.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또 기도를 통해, 찬양을 통해 우리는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깨달을 수 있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자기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 선하신 하나님의 뜻, 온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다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결국 내 마음대로 살아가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죽음 앞에서도 주님처럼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며 끝까지 아버지의 뜻을 쫓는 사람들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서 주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는 뭐 무슨 일을 했느냐, 얼마나 열심히 하고 얼마나 많은 실적을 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쫓았느냐, 얼마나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았느냐, 행했느냐, 얼마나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에 맞게 살아왔느냐, 살아가고 있느냐, 그게 중요합니다. 마지막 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나와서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어떤 상을 주시렵니까? 주님이 뭐라고 하셨다고요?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한 자들아 다 내게서 떠나가라. 아니, 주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주의 이름으로 숱한 권능을 행한 일이 어째서 불법이라는 겁니까? 그들은 목사 노릇도 기도원 원장 노릇도 다 하나님의 뜻을 쫓아 하지 않고 인간적인 생각과 판단, 자기 자신의 성취감과 영광을 위해 혹은 돈벌이를 위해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법이라고 하셨어요.
그게 무엇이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대로 하는 것만 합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인데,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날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릴 때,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뜻, 온전하신 뜻을 음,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돌아가신다면 그날 예배는 실패하신 거예요. 실패한 예배라고 평가하시면 맞습니다. 그날 내가 제대로 영적 예배를 드렸다면 하나님도 내가 드린 그 예배를 통해 영광을 받으시지만 그게 무엇이든 반드시 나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드릴 때 항상 영혼의 촉을 예민하게 세우고 주여 말씀하옵소서, 제게 계시하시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음, 저로 당신의 뜻을 깨닫게 하소서, 당신의 뜻을 분별하게 하소서. 그런 자세로 임해야 합니다. 예배에. 구약의 선지자들은 다 그런 자세로 하나님의 계시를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습니다. 사무엘이 그랬고 이사야가 그랬고 예레미야가 그랬고 아모스가 그랬습니다. 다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말씀하옵소서. 듣겠나이다. 그런데 놀랍게도 요즘은 신자들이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려고 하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설마 그러시겠지만 그건 사실입니다. 요즘은 신자들이 은혜 받고 감동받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 자체를 부담스러워합니다. 왜 그럴까요? 심각해지는 게 싫은 겁니다. 양심의 자극이 오고 하나님의 뜻에 대한 깨달음이 오면 실제 그렇게 살아야 하는데 그게 불편한 겁니다.
그래서 차라리 모르는 게 약이라는 거죠. 차라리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행복하고 알면 깨달으면 오히려 괴로우니까 그저 정서에 아무런 동요 없이 변화 없이 살던 대로 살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놀랍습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게 요즘 암암리에 만연된 한국교회의 전반적인 풍조인 것 같습니다. 그저 형식적으로 예배 한번 참여하고 가는 게 제일 마음에 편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뜻을 회피하는 예배, 고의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기피하는 예배는 절대 살아있는 영적인 예배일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짚겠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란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예배입니다. 이 절 상반절 보십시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여러분 자신의 전 존재, 소마를 드리는 영적 예배는 반드시 예배자의 마음을 새롭게 해서 놀라운 변화를 체험하게 합니다. 요즘은 모든 대중문화가 막장이어서 사람들이 어지간한 자극에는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너무 극단적인 자극에 노출돼 살기 때문에 순수하고 무슨 건전하고 교육적인 얘기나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것은 밋밋해서 재미가 없습니다. 그런 건 안 봐요. 그건 시청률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그저 뒤틀리고 엽기적이고 지극히 비현실적이고 악마적이어야 통하고 먹힙니다. 욕하면서도 본대잖아요. 그런 거. 그만큼 사람들의 정서와 정신세계가 황폐해졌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는 일반 대중들의 정서가 누구도 변화시키거나 새롭게 하기 어려운 최악의 막장까지 왔다고 보셔야 됩니다. 전에는 부모나 학교 선생님이나 사회 명사들이 주로 사람들을 많이 교육시키고 변화시켰잖아요. 요즘은 사람들이 다 비웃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인문학 강연도 사람을 절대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만큼은 얼마든지 사람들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놀라운 변화를 체험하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예배가 어떻게 사람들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아무리 은혜를 경계하고 깨달음을 피하고 싶어도 예배의 영이신 성령이 나를 압도하면, 나를 강제하면 변화됩니다. 변화되고 싶지 않아도 변화됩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영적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 그렇지, 영적 예배만 드리면 우리 마음이 성령의 감동으로 변화됩니다. 성령이 우리를 압도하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를 완전히 뒤집어 놓기 때문에 아무리 사양해도 변화됩니다. 불가항력적으로 새로워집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으라 그랬죠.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막장으로 막장으로 치닫는 이 세대만을 열심히 따라가면, 본받으면 그야말로 완전히 세속화된, 철저하게 세상에 속한 교인이 되지만 영적 예배에 충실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면 아직도 얼마든지 성령의 역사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거룩하게 변화되는 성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부디 오늘 이 말씀이 우리 모두에게 큰 깨달음이 되고 은혜가 되고 우리 모두를 새롭게 하는 주님의 뜨거운 육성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